겨울방학은 청소년들이 봉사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기도 한데요. 적게는 55세, 많게는 75세까지 차이나는 할머니, 할아버지를 찾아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세대 간 공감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낸 청소년들을 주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 노인 인지재활센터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 노인들. 적적한 시간을 보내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위해 공도중학교 청소년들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이날 노인들과 함께할 프로그램은 한복 열쇠고리 만들기. 적게는 55세에서 많게는 75세까지 나이차가 나지만 열쇠고리를 만들다 보니 어느새 가족이 됐습니다.
손자 같아야지. 하나하나 다 가르쳐줘. 홈질하는 것까지 가르쳐주는 거.
세상에 이런 거를 생각도 못했는데 이런 걸 하고 나니까 너무 즐거워요. 선생님들 오셔서 이렇게 가르쳐 주니까 <laughs> 아유, 즐거워.
방학은 자원봉사하기 좋은 시기지만 중학생들이 갈 만한 곳은 흔치 않습니다. 청소년들은 봉사활동을 찾는다고 해도 청소나 집 나르기 등 단순한 노동에 그치는 게 보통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세대 공감을 할 수 있는 시간은 학생들에게 봉사보다 귀한 시간입니다.
나르기나 쓰레기 줍기는 그렇게 끝인데 약간 이런 걸 하면 저도 즐겁고 남도 즐겁고 또 이렇게 서로 즐거우면서 재밌게 봉사를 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봉사를 나오게 된 것 같아요.
청소년들은 점수를 받기 위해 봉사하는 게 아닌 마음을 담아 봉사하는 방법을 배워갑니다. 노인들도 청소년들의 진심 어린 배려와 행동에 웃기도 하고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이렇게 청소년들이 주체적으로 참여해 사람들과 교감을 이루는 봉사는 흔치 않습니다.
아이들이 주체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것들이 사실 거의 없어요. 그리고 얘네들 할 생각도 안 하고, 그리고 안성이라는 것 자체가 그런 거 할 토대도 없고, 그래서 계속 마련해 줘야 되고, 내년에 전 저 친구들하고 조금 더 재밌는 일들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사람에게 마음으로 다가가는 봉사활동의 재미를 배운 청소년들. 진심 어린 봉사활동의 장이 더 많아지길 기대하는 하루를 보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주하영입니다.